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열 시 십 분 정도를 넘어가는 시간인데, 오늘 지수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장세와 방산주가 오르는 이유, 이차전지 종목 이렇게 봐야 된다, 증권주, 주도주 맞나요? 뭐 이런 주제로 전체적으로 시장의 방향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 동향 먼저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오늘 지수가 이제 그 굉장히 양봉과 음봉을 내면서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죠. 제가 좀 잠깐 설명을 좀 드리면, 어, 지금 오늘 지수가 보게 되면 종합지수가 지금 구 포인트 하락해서, 어, 삼천칠십 정도 나가고 있고요. 코스닥이 이 점 육삼 하락해서, 어, 칠팔오 정도 가고 있잖아요. 오늘 지수를 보게 되면 아침에 코스피가 이제 개장을 해서 삼천구십을 갔다가 또 내렸다가 또 삼천구십을 다시 갔다가 또 다시 또 내려오는 이런, 이런 사이클이 지금 반복되고 있잖아요. 결국 이 흐름을 보게 되면, 어, 지금 시장이 수급에 따라서 매우 민감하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어, 사실 지수가 그동안 좀 많이 올랐잖아요. 올랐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는 것은 당연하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 시장이 이제 완전히 좀 눌러버린 시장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보이지는 않고요. 어, 지금 현재 오늘 수급으로 보게 되면, 어, 오늘 수급으로 보게 되면 현재 지금 이 시간 현재 열 시 십 분을 넘어가는 현재 네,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이천구백억 순매도하고 있어요. 현물에서. 기관이 천백억 순매수하고 있고, 어, 코스닥에서 구백구십억 매도하고 있고, 선물에서 칠백팔십육억 순매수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어, 현물 비중을 좀 매도를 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은, 어, 대형주 중심의 매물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어, 삼성전자나 또는 하이닉스 이런 종목군들의 파동이 크게 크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하나는 제가 이제 꼭 이걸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지금 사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외국인이 순매도에서 순매수로 전환해서 사조 오천억을 순매수했고, 어, 개인은 삼조를 순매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쭉 보시면 일 년 전으로 가서 보면 일 년 동안 그 작년 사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한 십사 개월 흐름을 보면 외국인은 이십구조 정도를 아직도 순매도하고 있고 기관이 십사조를 순매수하고 있어요. 따라서 약간은 한 사조 원 정도가 순매수가 들어왔지만 아직도 순매도 폭이 한 일 년 사이에 한 이십구조가 빠져나갔다. 반대로 말하면, 어, 이 자금은 충분히 한국 증시로 재유입될 수 있는 자금이다. 그렇게 시장을 보고 시장을 항상 좀 이렇게 좀 넓게 넓게 보시면서 대응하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제 장세 보면 저 오늘 그 하이닉스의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예, 선물 투자하신 분들은 하이닉스만 보고 매매를 할 것 같아요. 오늘 하이닉스가, 어, 오늘 이제 마이너스, 어, 오천 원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장중에 보면, 장중에 보면 하이닉스 지금 오늘 제가 육십 분, 어, 하이닉스 현재 제가 육십 분 봉을 보고 있습니다. 네, 십 분 봉을 보고 있습니다. 하이닉스 십 분 봉. 이, 이, 얘가 지금 하이닉스 십 분 봉인데, 이거 오늘 장중에 거의 이십구만, 어, 장중에 이십구만 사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이십팔만 팔천 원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오천 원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하이닉스가 오늘 장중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하이닉스의 파동에 따라서 종합지수가 크게 크게 움직인다. 근데 이제 오늘 이 흐름을 보게 되면 아까도 제가 그 한번 지표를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오늘 여기 보면 계속 지금 저 현물에서 외국인들이 삼천억까지 지금 매도를 늘리고 있습니다. 이 자체는 외국인이 오늘 이 방향성을 돌리지 않으면 기관도 시장을 못 돌리고 외국인도 시장을 못 돌려요. 그러면 이 지수는 오늘 슬금슬금 조정장으로 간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럼 이게 이제 완전히 그 무너지는 장이냐? 저는 그렇게 보진 않고요. 지금 이렇게 선물에서 지금 약간 팔백억 정도의 순매수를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은 현물과 선물을 지금 이렇게 그 돌리면서 외국인 나름대로 테마에서 이득 실현할 것은 이득 실현하고 살 것은 사는, 네, 포트폴리오 조정하는 그런 과정이 나타나고 있다. 그렇게 해석을 한 게 맞고요. 지금 시장은 외국인이 현물을 매도하고 선물을 삼분의 일 규모 매수하고 있고, 시장의 방향성을 예고하는 하이닉스가 이렇게 상승해서 하락으로 떨어지는 걸 보게 되면 시장은 굉장히 그 하락 흐름에서 움직일 수 있다. 따라서 여러분이 장중에 선물에 움직이는 흐름을 보게 되면 가장 센 것 지금 하이닉스하고 어, 삼성전자 흐름을 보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오늘 플러스 이백 원 나오고 있는데 사실 삼성전자는 현재 지수에 미치는 영향이 하이닉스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 부분이 거래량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그렇다는 거고요. 또 하나, 어, 지금 방산주가 움직이고 있잖아요. 방산주. 방산주가 대체로 지금 오늘 강한데, 네, 먼저 이제 오늘 보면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이제 조선주입니다. 현대미포 플러스 육천 원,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플러스 팔천 원, 한화오션 칠백 원 정도 나오고 있잖아요. 이제 이 조선주가 강하고 또 방산주가 강하잖아요. 넥스원 이만 팔천 원, 현대로템 구천팔백 원, 한화에어로스 삼만 원인데, 이렇게 그 조선 방산, 다시 이제 그 조방원이라고 그랬죠. 조선 방산 원전, 일로 다시 옮겨간 것은 이 종목이 다시 시세를 또 내기 위한 게 아니라, 어, 지금 어, 제가 얘기했지만 그동안 주도주로서 한 이 년 동안 끌고 왔던 주도주가 갑자기 떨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이 주도주는 최고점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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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을 날, 낮추면서 매물이 나온다. 그래서 지금은 방산주는 추가로 고점을 갱신하기 위한 상승이 아니라 고점에서 물량을 좀 떨어내는 그런 반등으로 봐야 된다. 결과적으로 그동안 조방원이 시장을 주도했다면 지금은 그동안 못, 못 올랐던, 그 다음에 어, 전체적으로 삼 분기 이후에 다음 시장에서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군으로 조금씩 조금씩 매수가 옮겨가는 테마 이동 시장 장세가 지금 시작됐다. 그렇게 봐야 되고요. 자, 이제, 이제 이차전지는 왜 안, 안 움직이냐? 이차전지는 언제 움직이냐? 또 이럴 수 있겠죠. 지금 오늘 현재 이차전지 종목을 보시면 에코프로가 마이너스 천팔백 원, 에코프로비엠 삼천백 원, 포스코퓨처럼 오천삼백 원, 엘지엔솔이 오천오백 원, 삼성에스디가 이천칠백 원, 전체적으로 다 이제 밀리고 있죠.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이게 내용을 보시면 네? 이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만 보면, 어, 현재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오늘 정-, 현재 흐름 주가가, 어, 십칠만 이천 원이죠. 십칠만 이천 원. 그리고 이제 오늘 일봉 차트를 보게 되면 확대해서 보면 지금 십칠만 이천 원, 천구백 원 나오고 있는데, 자꾸 얘기하지만, 어, 주가가 최악 상황, 지금 엘지 엔솔이든 다른 모든 이차전지는 최악 상황이에요. 이 분기가 가장 안 좋아요. 가장 안 좋습니다. 지금 선행 투자하고 있고, 어, 전부 다 포커스는 내년 이십육 년도에 맞춰져 있고, 빨라야 삼 분기 후반기, 사 분기 정도의 모든 그 이른바 영업 전략에 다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인을 많이 교체하고 있고요. 지금 이 내용도 보시면 십육만 원 이탈했던 최저점이 지나가고 있고, 지금 일봉으로 보게 되면 계속 이제 십칠만 원 전후에 움직이고 있잖아요. 어, 제가 보는 관점 내에서는, 어, 최악 상황에서 십칠만 원을 유지해주고 있는 게 대단하다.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들은 우리가 항상 좀 부정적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시각을 좀 넓게 보고 다음 흐름으로 보는 게 맞다. 그렇게 봐야 되고요. 지금 제가 이제 그 백이십 분봉으로 보고 있어요. 이 백이십 분봉. 어, 백이십 분봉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에, 보게, 백이십 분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쭉 보게 되면, 어, 이월 이십사일 날 이십사만 삼천오백 원에서 쭉 이십 분봉이 이제 내려오기 시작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에, 십오만 칠천오백 원까지 한번 내려왔죠. 종가 기준으로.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최악 상황에서 주가가 이렇게 계속, 어, 저점 행보를 하고 있다는 것은 이 과정이 그렇게 네거티브하게 볼 상황은 아니다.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차전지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아, 지금 이, 이거 한번 관심 가져볼 만 하겠네. 그런 시각으로 시각을 넓게 보고, 뭐 예를 들어서 왜냐하면 다른 테마, 조방원이라든지 모든 증권이라든지 종목군들이 지금 up돼 있기 때문에, 어, 모든 주식은 상단 정체 현상이 발생합니다. 상단 정체 현상. 상단 정, 정체 현상이 뭐냐면, 주가가 너무 단기간에 많이 올라가면 주가는 올라가는 탄력도가 약해진다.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이 지금 현대로템인데요. 현대로템이 지금 주도주로서 언제부터 움직였냐면은 어, 이십삼 년도부터 움직였어요. 주도주. 이십삼 년도부터 약 이 년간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미 현대로템은 이십삼 년도부터 주도주로 올라왔어요. 주도주의 사이클이 약 이 년 간 거죠. 이 년 이상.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더 갈 수 있다 할지라도 지금 현대로템이 주도주와 테마주로 이렇게 올라와 있지, 이 갖고 있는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에 비해서 지금 매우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금이나 관심도가 이쪽에 몰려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이 주가가 또 이렇게 쭉쭉쭉 가려면 더 많은 자금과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데 지금부터는 실적 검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떨어질 수 있다. 그 말은 뭐냐면요, 실적이 좋으면 그동안에는 껑충껑충이 찔끔찔끔 올라갈 거고, 또 실적이 파격적으로 나오면은 아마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실적이 기대치 미흡, 미흡하면 그때는 주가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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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이게 이제 상단 정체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본다고 치면은 이차전지는 상단 정체 현상이 전혀 없는 종목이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차전지 종목군들을 바라볼 때 탄력도가 좋을 수 있고 사 분기에 한 삼십 퍼센트 전후에 반등 구간이 나올 수 있다. 물론 이 부분은 종목마다 다릅니다. 실적 다 따져봐야 되겠죠. 따라서 그렇게 보셔야 되고, 아, 소재보다는 셀이 빠르고 거기서 이제 가장 업황이 적극적인 것, 글로벌 베스트하고 알앤디가 강화되고 글로벌 영업망을 가지고 있고 연구개발 투자를 활발히 하는 회사, 그런 회사는 반드시 주가 복원의 법칙에 의존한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영원한 소외주는 없고 눌린 만큼 관심도 좋아지고 경제와 정책이 영향이 있는데, 제가 제 유튜브에다가 올려놨어요. 어, 이재명 정부가 친환경 정책을 이제 가겠다고 했는데, 예, 전기차를 이천오십 년도까지 오십 퍼센트 가겠다고 했는데, 지금 유월 달에도 두 번이나, 어, 민주당 내에 기후변화에너지위원회에서 이른바 이제 토론을 해서 배터리 업계, 태양광 업계 이야기를 들어서 듣고 있어요. 따라서 이 과정이 넘어가게 되면 이른바 K-배터리와 친환경에 대한 정책을 내놓을 것이다. 그, 그때 되면 정책 변화와 같이 맞물려서 좋은 시그널이 나올 수 있다. 그건 제 생각입니다. 어, 자, 증권주가 주도주가 맞나요? 왜 올라가다 떨어졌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이제 먼저 그 미래에셋증권부터 볼게요. 이제 미래에셋증권은 제가 이제 제 유튜브에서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어, 제가 제 스톡커피 유튜브를 여러분 이제 찾아오셨으니까 보시면 또 오늘의 유망주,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제가 오늘의 유망주라는 제 카페가 있는데 거기다도 제가 올렸습니다. 무료 전략도 그렇고 가족회원 전략도 그렇고 이걸 제가 칠천 원대부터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올라왔잖아요. 근데 이게 끝난 겁니까? 결론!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주도주가 시작이 됐는데 미래에셋증권 주도주의 파장은 올해 한 일월 달부터 나왔다고 생각돼요. 그러면 칠천 원부터인데 이 파동이 주도주가 한 삼 년 갑니다. 증권주 파동은 삼 년 가요. 그러면 아까 제가 그 현대로템도 보여줬지만 한화에어로스 파동은 몇 년 갔냐? 한화에어로스 파동도 어, 이십이 년도부터 시작됐으니까 삼 년 갔거든요. 그러면, 어, 미래에셋증권 파동은 이제 이른바 그 이재명 대통령이 부동산에서 주식으로 자산 이동을 통해서 경기도 살리고 여러 가지를 해서 주가 오천 원을 열겠다고 했잖아요. 저는 그 말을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신뢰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걸 신뢰하지 못하면 이 주식 투자를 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증권주를 가져갈 수가 없죠. 그리고, 어, 이만 오천삼백 원을 찔렀잖아요. 한번. 한번 찔렀단 말이죠. 지금 월, 화, 수, 목, 금, 월요일에 한번 이만 오천삼백 원을 찍었어요. 이때 기관이 이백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이 백만 주 순매수했어요. 지금 보게, 보게 되면 외국인이 오늘 순매도 어제 백구십만 주 때리고 가고 있잖아요. 이 내용은 이 이만 오천삼백 원을 한번 찌르겠다는 거거든요. 찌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절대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 저는 어제 가족 회원들한테 고점에 한번 파는 게 좋겠다. 하지만 지수를 삼천삼백, 오백 이상에서 매도하실 분은 홀드해도 좋다. 이제 그런 코멘트를 내렸는데, 다시 저는 이제 가족 회원들한테 이만 천오백 원 이하에서는 분할로 한번 삼십 퍼센트 전후에 비중을 담아보자. 그런 이제, 어, 제 생각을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다. 이 주도주는 계속 간다. 이 꿈의 기울기는 계속 간다. 그리고 이재명 정부 내에서 앞으로 이십팔 년도까지 이 증권주 파동 사이클이 계속될 수 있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이런 사이클로 가기 때문에 긍정주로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어, 백이십 분봉입니다. 백이십 분봉을 보는데, 이게 백이십 분봉 차트로 보면 추세 사이클이 정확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백이십 분 오월 달부터 추세 사이클이 만 이천 원 사이클부터 쭉 이렇게 좀 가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가다가 여기서 만 육천 원 가다가 또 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고 이런 과정이 있죠. 지금 이 과정도 당연히 거치, 거쳐야죠. 거칠 필요가 있는 거고요.
아마 이 사이클로 보게 되면은 뭐, 뭐 어떻게 보면은 이만 오백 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분할로 보라는 것이 오늘만 보지 말고 분할로 또 다음 주에 또 떨어지게 되면은 매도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장세에 따라서, 장세에 따라서 여러분이 비중을 조절하면서 이 장기 삼 년의 주도주를 접근을 하는 전략을 권장을 드린다. 그리고 이제 이 미래증권은 제가 이미 제 내용을 유튜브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 찾아보세요. 어, 눌릴수록 담아라 한 주식이 그 유튜브가 이 종목 중 하나니까. 그리고, 어, 삼성증권도 같은 파동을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키움증권 같은 파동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키움증권은 이제 자사주 소각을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미래에셋증권도 자사주 소각을 잘하고 있는데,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주주 친화적으로 앞으로 자사주를 내년까지 일억 주를 더 낮춘다고 했으니까 자사주가 낮추면서 그냥 그런 파동이 맞물려서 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주말에 한번 제가 또 설명을 할게요. 자, 어, 이제, 자, 정, 정리하면, 어, 투자의 마음입니다. 아, 종목을 따라다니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안정된 종목이라면 여러분이 다음 순서를 기다리는 게 맞고, 어, 내 종목을 잘 압축해서 전략으로 대응해야 되고, 자꾸 이렇게 오늘도 지금 지수가 자꾸 변동이 심하잖아요. 이 이유는 개인 투자자들이 자꾸 이렇게 미리, 아, 다음 테마는 이리 갈 거야, 다음 테마는 저리로 갈 거야 해가지고 자기 종목을 자르고 그 종목을 딱 산단 말이죠. 샀는데 그 종목이 안 가버려. 눌려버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예단 매매하지 말고요. 어, 좋은 주도주는 쭉 끌고 가고, 그래서 여러분이 자금을 오천 투자하든 일억 투자하든 몇천 투자하든 삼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종목 선택해서 한두 개로 압축해야 되고, 이제 오천만 원 이상이게 되면 세 개 정도까지 늘릴 수 있는데, 가급적이면 좋은 종목 한 두 개 정도 해서 가져가고 현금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가져가고, 이런 베이스가 맞다. 이렇게 봅니다. 코멘트 하나만 더 드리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지금 메가터치가 지금 오늘 사천팔십오 원 정도 나오죠. 이제 어제 거래량이 이제 이천이백만 주 터져버렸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어제 들어왔던 사람들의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봉으로 보게 되면 이것은, 어, 지금 올해 이월 말에 오천 원, 그리고 사월 말에 오천 원, 그리고 이제 그 유월 이십육일 날 이제 사천구백 원 전후 파동이 나왔죠. 그리고 이 거래가 계속 터졌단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장대 윗봉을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그다음 주봉으로 봐도 이 사이클이 안정되게 이제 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사이클이고, 월봉으로 보게 되면 이십삼 년 십일월 상장 이후에 월봉이 이제 안정적 횡보를 보이고 있죠. 결국 이런 주식은 횡보하지만 이게 이제 다 매물대거든요. 매물대. 그래서 이게 강력한 물량 평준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단타가 들어와서 이렇게 빠지고 빠지고 그런 거예요. 결국 이런 주식은 이 매물대가 나가게 되면 반드시 주가가 올라가요. 제가 왜 이 말을 드리냐면, 이게 이제 와이지 플러스 제가 어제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 주식이 이제 한번 작년 시월 달에 한번 단타가 들어왔어요. 그랬다가 칠천 원대 넘었다가 삼천 원대까지 빠져버렸잖아요. 그리고 다시 또 올라가잖아요. 결국 이제 실적 베이스가 되니까 올라가는데, 네, 월봉으로 봐도 그렇고요. 이미 이제 그 신고가 내어 가고 있는데, 이 회사의 내용을 보시면, 어, 수급이, 수급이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오고 있어요. 결국 굿즈 판매가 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런 주식들이 계속 꾸역꾸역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높은 거죠. 왜냐하면 월봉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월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꾸역꾸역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물량이 상당히 평준화가 됐어요. 월봉 차트로 보더라도. 그런데 에, 메가터치는 신규 상장주죠. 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아직 물량 평준화가 안 됐어요. 종목 순환율이 높고 몇천만 주가 거래됐다가 다시 몇, 몇십만 주로 뚝 떨어져 버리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이게 이제 해소가 돼야 돼요. 시간이 차곡차곡 차곡 쌓이면서 물량이 이제 싹 잠기고 평준화가 돼야, 그러니까 회전시킬 물량이 몇백만 주대로 떨어져 버려야, 그리고 그 물량이 받아내면서 저점이 높아져야 주가가 안정되게 이제 올라가는데, 결국 이 종목은 재무구조가 매우 좋고, 그 다음에 업황의 반은 반도체고 업황의 반은 이차전지인데, 이차전지는 충방전 테스트 장비는 국내 삼 사 독점이기 때문에 어, 때가 되면, 테마가 열리면 주가는 아마 관심 있게 움직일 거다. 그러니까 지금 보지 말고 이렇게 사천 원 전후에 눌리면 여러분들이 관심을 늘 갖고 대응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어, 제가 주말에는 가급적이면, 어, 이제 여러 가지를 보는데, 어, 이차전지 한 번 더, 어, 조금 더 전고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어떤, 누가 가장 빠르고 전고체가 나오게 되면 산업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 흐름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구독, 좋아요 해 놓으시면, 어, 저와 함께 좋은 시장 흐름과 전략을 아마 대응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금요일 대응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다시 뵙겠습니다.